일족 금속 원소인 알칼리 금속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알칼리 금속 잘 아시죠? 우선 이 그림을 잘 보십시오. 알칼리 금속은 이제 알타리무, 알타리무, 보통 총각무라고 하죠. 그래서 그림 보시니까 총각이 한 명 보이시죠? 이 총각을 떠올리시면서 아, 이 총각무, 알타리무, 그래서 알칼리 금속을 떠올리시면 되겠습니다. 알칼리 금속에는 무엇이 있을까요? 여기 머리를 보십시오. 예, 세숫대야가 있습니다. 이 세숫대야는 프랑스제 세숫대야입니다. 그래서 알칼리 금속에는 프랑스, 프랑슘, 세숫대야, 세슘이 있습니다. 프랑슘과 세슘이 있습니다. 이 세숫대야가 빨갛죠? 근데 이 빨간 옥입니다. 홍옥입니다. 홍옥. 그래서 세슘은 원자 번호가 홍옥 오오, 오십오 번입니다. 이 프랑스, 프랑슘은 팔십칠 번인데 이 팔찌를 차고 있다 생각해 보시고 이 팔찌가 프랑스제 팔찌다 생각하시면서 프랑슘은 팔십칠 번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. 이제 오른쪽, 오른손을 보십시오. 핸드폰 보이시죠? 핸드폰 배터리입니다. 핸드폰 배터리는 리튬으로 이 배터리를 만듭니다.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건 리튬, 알칼리 금속 가운데 리튬이 있습니다. 리튬은 역시 광산, 산에서 캡니다. 그래서 삼 번 리튬입니다. 왼쪽, 왼손을 보시죠. 왼손에는 빨간 반지가 두 개 있습니다. 빨간 반지, 루비, 루비 반지입니다. 루비가 빨갛죠. 두 개입니다. 그래서 루비둠입니다. 루비둠. 루비둠은 원자 번호가 삼십칠 번입니다. 그래서 빨간 반지 밑에 예, 상치, 아주 우리 잘 먹는 상치 채소 아시죠? 예, 상치 밭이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. 그러면 루비둠은 원자 번호 삼십칠 번입니다. 오른쪽 밑에 보니까 또 허리에 칼을 차고 있습니다. 식칼입니다. 식당에서, 식당에서 다다다다, 예, 식칼, 칼질을 합니다. 그래서 알칼리 금속에는 칼륨이 있습니다. 식당 일꾼, 일구, 십구 번 이 사용하는 칼이기 때문에 칼륨은 원자 번호가 십구 번입니다. 왼쪽을 보시죠. 왼쪽 허리를 보시죠. 낫입니다. 낫, 나트륨. 예, 알칼리 금속에는 나트륨이 있습니다.
나트륨은 원자 번호가 십일 번입니다. 그래서 낫의 손잡이에 젓가락 두 개로 이렇게 좀 있다고 한번 상, 상상을 해보세요. 그러면 십일 번입니다. 나트륨. 자, 이제 알칼리 금속 종류 머리에 담아지십니까? 이 그림을 상상하시면서 제일 위에 세숫대야 세슘, 그 다음에 오른손에 리튬, 왼손에 루비 두 개, 루비듐, 오른쪽 허리에 칼을 찾죠. 식당 칼입니다. 식칼 십구 번, 또 왼쪽에는 납, 나트륨입니다. 손잡이 예, 젓가락 두 개로 되어 있다 상상해 보시면 십일 번, 나트륨은 십일 번입니다. 팔에 팔찌에 프랑스제 팔찌가 있다 생각해 보시면 팔십칠 번 프랑슘입니다. 이제 좀 알칼리 금속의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알칼리 금속은 알칼리 무, 총각무를 연상하라고 했죠. 그러므로 알칼리 금속은 금속이지만 아주 무른 금속입니다. 그래서 총각무, 알칼리 무를, 무를 떠올리시면서 아, 무른 금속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총각이 숨을 들이쉬면, 즉 산소와 알칼리 금속이 만나면 어, 이 총각은 얼굴이 창백해집니다. 좀 병색이 있죠. 창백해집니다. 그래서 알칼리 금속이 창, 산소를 만나면 창백해집니다. 그 다음에 이 산소가 폐까지 들어갔습니다. 폐에 들어가면 아, 갑자기 팍 피를 토합니다. 그래서 알칼리 금속과 페놀프탈레인 용액이 만나면 루비둠처럼, 루비처럼 빨개집니다. 또 세숫대야도 빨갛죠. 그래서 알칼리 금속은 이 총각은요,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만나면 빨갛게 변하는 성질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총각은요, 이 알칼리 금속은 물을 너무 좋아합니다. 그래서 물에서 수소와 너무 잘 놀아요. 수소를, 물을 만나면 수소가 발생, 수소 기체가 발생합니다. 원자 번호가 클수록 더 격렬하게 반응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총각, 총각무 알칼리 금속은 물을 만나면, 물하고 접촉이 되면 수소 기체를 발생시키고 원자 번호가 클수록 더 격렬하게 반응한다는 사실을 머리에 담을 수 있습니다. 예. 이렇게 해서 알칼리 금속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, 다른 금속에 대한 이야기, 또 원자, 어, 대한 이야기도 그림 필기 노트에 잘 수록되어 있으니까 참조해서 볼 수 있습니다. 이름 머리에 잘 한번 상상해 보세요. 머리에 한번 그려보세요.